근데 왜 이걸 보라색으로 했노? 헷갈리게. 깔까? 마르코 형님, 마프라 마르코 형님, 이왕이면 색깔 좀 넣어주세요. 색깔 넣는 아이디어 좀 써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laughs> 반갑습니다.
전쟁이다! 이러는 거.
오늘 또 이분 모시기가 진짜 쉽지 않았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뜨거운 열정에 힘입어서 마프라 코리아의 보배 같은, 그리고 지식인 로이드 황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불러주신 거는 고마운데 이러면 언제 난 다른 일하고 언제 집에 가요? 나 언제 집에 가?
이분이 퇴근 생각하면 됩니까?
주위
안 됩니까? 퇴근 생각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어?
우리 지호 우리
애 다 컸잖아. 애 다 컸잖아. 어쨌든 마프라 코리아의 지식이 있는 황 이사님 모시고, 우리 저번에 이야기할 때 그때 이야기 한번 나왔던 거 있잖아. 시데로
30,500원으로 알고 있어요. 저는.
30,500원, 32,500원 정도 받아도 될 것 같은데.
댓글에 보면 시데로 너무 비싸요 비싸는데 입장 차이인 것 같아요. 저희가 봤을 때는 권장사항이 보통 1대 3까지 해도 충분히 다른 제품들하고 나오는데 그게 자꾸 비싸다고 하니까 저는 되게 안타까운 거죠. 1대 3 하면 2리터 나오잖아요. 2리터 나오면 500ml가 4개가 나오는 거죠. 저희 거 시데로는 1대 3 이상 하면 7,000원이 되는 거죠.
2리터다.
네, 2리터.
그렇지만 효과가 일반적인 10,000원대, 그래서 15,000원 사이에 있던 철분 제거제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다른지, 효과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지, 젤 타입이니까 계속 달라붙어 있는지, 그리고 안정성이 여전히 지켜지는지.
젤 타입이죠.
아, 맘 같아서는 그 브랜드 이름 확 까쁘고 싶은데, 아, 그러면 <laughs>
아, 그러면 전쟁이다! 이러는 거. 사랑합니다, 브랜드 여러분.
조금만 사랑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그 영상을 봤거든. 마르코가 테스트했던 영상 있잖아.
아,
피레이가 나오고 시데로가 나왔는데 피레이를 단종시키면서 피레이를 까고 시데로를 소개하더라고.
시데로다.
한 40도 50도 되는 극악한 환경에서 완전히 말려버리더라고. 피레이는 완전히 말라버린 반면에 시데로는 계속 이렇게 늦게 마른다.
남아있었죠. 네. 늦게 마르면 도장면에 남아있던 그 철분들을 계속해서 녹이는 거죠.
그렇지.
도장면에 되게 진하게 내려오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거는 진짜 이제 시데로 같은 경우에는 그게 흔드는 거지 뭐 이렇게 막
붙어서 물고 막 흔드는 거지 막. <laughs> 시데로가 안 마르니까 오래 작용한다. 젤 타입이니까 또 오래 붙어 있는다.
흘러내려요.
거기 한 가지 더 있잖아.
아, 뭐죠?
미네랄까지 제거한다.
아,
뭐 에네르고나 아니면 퓨리피카처럼 이렇게 극단적인 제거는 하지 않는다. 하지만 철분 제거할 때 뿌려주면 미네랄층도 관리하면서 철분까지 관리가 되는 two in one. 너무 홍보성인데?
정성인데? <laughs>
<laughs> 오늘은 정말 가성비가 좋은가 한번 테스트 해보는 걸로.
그러면 1대 3으로 희석해가지고 그대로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1대1 그래서 1대3까지.
1대1이니까 여기까지 1대 3까지 볼게요.
이제 시데로를 1대3으로 섞었잖아. 그래서 좀 더 비교군을 넓히기 위해서 보닉스에서 나온 철분 제거제 있거든. 나쁘진 않았어. 그렇지만 한국 시장에서는 저가형 정도 수준? 근데 시데로가 있다 보니까 사실 보닉스 철분 제거제는 지금 판매를 하고 있지 않는 상태니까 한번 밟고 가는 거지. 예. 우리 제품이니까 상관없잖아. 그래서 아이자하고 시데로 1대3하고 한국에서 잘 팔리는 철분 제거제 한 개하고 이렇게 세 개로 테스트 한번 해볼게.
누가 제일 늦게 마르는지, 누가 제일 늦게 떨어지는지, 그리고 누가 제일 많이 뽑아내는지 철분을, 그 세 가지 테스트를 해보면 1대3으로 희석한 시데로가 충분히 경쟁력이 있고 부족하지 않다는 거 한번 보여주지. 요 녀석은 아이저, 요 녀석은 <clears throat> 그리고 1대3.
시데로 1, 2, 3.
시작. 오, 냄새. 와, 파마. 와, 여기
아이저가 냄새가 제일 심한 것 같아요. 그러면 그만 뿌려!
시데로는 진짜 레몬 향이다, 야.
지금 물을 3을 넣은 제품하고 땡땡땡하고 흘러내린 속도 지금 보여요? 얘가 더 빠른 느낌이에요.
오, 벌써 시데로 반이 올라오는데요.
아, 반응 나왔죠? 물을 3배나 섞었는데 이쪽이 더 빠르죠?
맞나? 이거 지금 흘러내리고 지금 붙어있는 느낌이잖아. 흘러내리는 게 눈에 보이잖아.
네, 여기도 이제 반응이 이제 나오네요.
큰 차이를 모르겠다는 거지. 우리 또 이렇게 시데로 우리 제품이니까 더 사랑스럽고 더 이뻐 보이고 더 늦게 흘러내리고 더 잘 되는 것처럼 볼 수도 있거든. 그런 부분들은 접어놓더라도 큰 차이가 없다. 하지만 돈은 차이가 있다. 7,700원. 이것도 제법 오래 붙어있네. 이 제품도 괜찮다, 야.
보니까
재고 좀 남아있나?
많습니다.
50% 할인, 오케이?
오케이!
근데 <laughs> 냄새는 지독하다.
<laughs>
이거는 약간 깊숙이 있는 것들 파내는 느낌 좀 든다, 맞지?
그렇네요. 좀 짙게 짙게 나오네.
여기도 물론 마찬가지로 좀 깊숙이 있는 것들 좀 파내고 있고.
네. 네. 이 앞쪽에 좀 철분이 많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 이유가 이게 제일 더러운 게 앞바퀴의 요 하부 요쪽으로 많이 튀다 보니까 아마 여기서 반응이 조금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봐봐라. 아까 옆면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분진이 제일 많이 튀는 부분이라서 확인하기가 힘드니까 요쪽 면 한번 해볼게요.
튀는 쪽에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 아까 옆면에 봤듯이 아이저는 조금 저희 시데로하고 약간 젤 타입의 느낌이 나는데 요 땡땡 제품하고 1대3 한 시데로 제품하고 거의 비슷한 점도, 그 말인즉슨 저 가성비보다는 훨씬 싸다.
점도.
30% 정도 싸죠. 되게 비슷한 형태로 흘러낸다. 지금 이제 보면 양쪽 다 반응도 비슷하게 나오고 아이저도 생각보다 되게 일을 잘 하는 제품인데 반응이 비슷해.
이제 확실하게 보이지?
철분 제거를 할 때 이쪽 면보다는 차량 휠에서 튀어 올라오는 분진이 많은 휠 요 앞쪽에 요 밑에 부분을 철분 제거할 때 많이 해주면 좋다. 지금 본넷 위나 요런 윗부분이 철가루가 많이 앉고 요런 위에 면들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다.
이것도 한번 뿌려보려고.
와,
이것도 비슷하게 올라오네. 근데 왜 이걸 보라색으로 했노? 헷갈리게.
약간의 그런 퍼포먼스 때문에 색상을 조금 염료를 추가한 것 같아요.
넣었다.
네 가지 제품 테스트했다. 보닉스의 아이저, 땡땡땡, 시데로 1대3, 그리고 하나는 땡땡땡.
땡땡.
빨리 반응이 시작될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마지막에 3분, 4분, 5분이라는 시간이 지났을 때는 다 반응이 똑같았다. 여드름을 빨리 짜느냐, 늦게 짜느냐, 결국은 다 짜졌다. 한 가지 추가 결론. 마루코 형님, 색깔 좀 넣어주세요. <laughs> 색깔 넣는 이 아이디어, 이 마케팅 좀 써먹고 싶습니다. 오케이, 시데로 편 끝.
여기서 끝! 일하러 간다 이제.
바이바이.
안녕.
다음 편에 또 나와줄 거지?
보고.
<laughs> 월급 200% 올려!
나이스. 아, 갑자기 마지막 얼굴 빨개졌다.